안녕하세요. 스포츠 재활센터 이제 선수들 에이티라고 하는데요. 오 년 일하고 피티 퍼스널 트레이너 쪽으로 넘어와서 지금 십일 년 차 들어가고 있는 퍼스널 트레이너 윤성경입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제일 고령은 팔십구 세까지 이제 일정하게 꾸준하게 오시는 분들은 이제 육십 대 후반 해서 이제 어르신들이 많이 꾸준히 오시는 편이세요. 처음에 병원에 가셔서 의사 선생님들이 운동하십시오 해가지고 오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관절들이 이제 부담 가는 데가 하나둘씩 나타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내가 사실은 내려가다 보니까 무릎이 아팠어 이런 식으로 말씀하시고, 내가 이렇게 만세를 해보세요 하는데 팔이 완전히 다 안 올라간다든지, 아니면 걸을 때 한쪽 발을 나도 모르게 쩔뚝거린다든지, 아니면은 나중에 알고 보니까 무지외반이 심하다든지, 평상시에 항상 통증이 있으니까 그냥 그러려니 하고 넘기셨던 거가 오셔가지고 운동할 때 불편한 거를 많이 발견하시는 경우가 있으세요. 운동량을 좀 조절을 많이 해줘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운동 종류를 급격하게 바꾸면 안 돼요. 그러니까 항상 하던 거를 꾸준히 시키다가 쉬운 거를 하나씩 바꿔드려야지 긴장 안 하고 따라하시고 겁을 안 내세요. 우선은 이제 맨손 체조 같은 가벼운 스트레칭을 꾸준히 해주시는 게 제일 좋으세요. 이게 아침에 유연성, 아침에 유연성이 틀려지고 저녁에 유연성이 틀려지고, 이게 순간순간 몸이 바뀌고 그 스트레칭 한 게 하루를 안 가기 때문에 아침 저녁으로 맨손 체조를 자주 해주시고, 큰 사고가 일어나잖아요, 넘어지면은. 그래서 서 있을 때 안정성이 중요한데, 자동차도 타이어가 너무 딱딱, 오래돼서 딱딱해지면은 노면의 접지력이 떨어지면서 안정성이 떨어지잖아요. 보통 사람 발도 발바닥이 되게 딱딱해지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경우는 보통 체중이 많이 나가거나 발을 쿵쿵쿵 구르는 분들이 발바닥이 딱딱해지는데, 발의 접지력을 높이는 운동 종류들을 해주시면은 낙상이나 이런 거에 도움이 되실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발바닥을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 튼튼한 걸로 해서, 아니면 랩통 같은 것도 괜찮아요. 그래서 한 발씩 이렇게 밟아주는데, 보통 릴리즈 볼은 이렇게 해서 굴려서 마사지 효과가 있다면은, 요거 같은 경우는 발바닥 관절 같은 데가 굳어 있을 때, 관절이 만약에 굳어 있으면 이렇게 펴지는데 요거 이렇게 내려놓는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 발가락을. 이게 걸을 때 발가락이 이렇게 돼버리면은 여기 가운데 발, 여기 앞꿈치가 안 닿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를 막기 위해서 발가락 내려놓는 연습을 하신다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이렇게 골고루 밟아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그냥 어떻게 밟아도 발가락이 지면을 이렇게 딱 닿을 수 있게, 모든 발이 지면을 이렇게 닿을 수 있게, 이런 데만 엇밟아도 이렇게 넘어가세요. 그러니까 이런 거가 발이 뻣뻣하면은 원래 발이 이렇게 이렇게 감싸줘야 되는데 뻣뻣하신 분들은 밟자마자 이렇게 넘어가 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거를 막기 위해서 발바닥 관절들을 좀 풀어주는 연습이라 생각하시면 되세요. 걷는 게 이렇게 뒤꿈치 중앙에서 바깥 사십오 도부터 먼저 닿아서, 그 다음에 바깥쪽에 먼저 이렇게 닿은 다음에 엄지발가락 밑에가 닿아서 앞꿈치 전체가 닿고, 그 다음에 발가락이 이렇게 내려놔지고 마지막에는 toe off가 엄지발가락 끝에서 일어나거든요. 근데 요거를 이제 이렇게 걸으세요 하면 아무도 못 걸으세요. 그러니까 요거가 저절로 되기 위한 운동법이에요. 그래가지고 저 이제 뒤꿈치가 바닥에 닿으려면은 앞꿈치 당겨주는 힘이 필요해요. 근데 요게 약하신 분들은 그냥 이렇게 걸으시죠, 그냥. 그러니까 요거를 뒤꿈치부터 닿기 위해서는 뒤꿈치로 이제 바닥에 밀가루를 반죽한다 생각하고 이렇게 걸으시는데, 요거 동작 자체가 어려우시면 옆에 손을 잡고서 이렇게 걸으시면 되세요. 근데 만약에 이게 족저근막염이 있거나 뒤꿈치가 아프신 분들은 이제 좀 더 높여서 하고, 그래도 아프신 분들은 요건 생략하셔도 좋으세요. 삼십 개 정도 걸었다 싶으면은 자, 이번에는 앞꿈치로 걸으시는 거예요. 앞꿈치로 이렇게 요것만 해도 이제 종아리 운동이랑 많이 되시거든요. 이렇게 걷는데 이제 이렇게 넘어가지 않게 엄지발가락 밑에를 잘 눌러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바닥에 발을 단 상태에서 제 발도 좀 무너졌는데 발을 이렇게 내려놓으면 체중을 부하면 이렇게 무너져요. 근데 요거를 발가락을 딱 들어주면 아치가 그냥 서거든요. 이 상태에서 제자리 걷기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 근데 이때 주의하실 게 발이 바깥으로 넘어가지 않고 엄지발가락 밑에를 잘 눌러준다 생각하고 걸으시는 거예요. 근데 요게 무지외반이 있는 분들은 요 엄지발가락이 안 올라가요. 근데 그래도 하셔야 돼요. 이렇게 엄지발가락 자꾸 앉아서 자꾸 들어주셔야 돼요. 이렇게 들어줘서 요 동작을 만들어낼 수 있게 노력을 하셔야 돼요. 자, 요걸 다 했다 싶으면은 들어서 내 발가락을 먼저 내려놓는데 히-, 이게 발가락에 이렇게 힘이 들어가면은 안 되거든요. 요거를 안 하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발가락 내려놓고 엄지발 내려놓고 들었다가 이 하니까 되죠. 또 연습을 이렇게 연습을 하시면 되세요. 그리고 엄지발가락만 들어주고 자꾸 엄지발가락 또 눌러주고 이렇게 눌러주고. 그러니까 이거는 뭔가 규칙이 있다기보다 얘네가 따로따로 움직이게 한다라는 생각으로 연습을 하시면 되고요. 걸으실 때 뒤꿈치가 닿고 닿았는데 발가락이 먼저 내 발가락이 내려가서 이렇게 가면은 절대 엄지발가락 toe off가 안 일어나요. 그래서 내려놓고 이렇게까지 맞는데 발가락이 내려놓고 엄지발가락으로 힘을 써서 끝이 나와야 돼요.
이렇게 하시는 게 잘 안 되는 분들은 뒤에 아킬레스가 뻣뻣하신 분들이 많으세요. 그런 분들은 이제 제일 쉽게 할 수 있는 게 이렇게 그 아킬레스가 스트레칭 많이 되거든요. 이렇게 벽만 보면 가셔서 이렇게 발을 앞, 한쪽 발을 옆으로 빼가지고 여기가 앞에가 정면이 보이게 한 다음에 살살 눌러주시면 스트레칭 앞쪽이 많이 되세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부드럽게 해놓고 나서 당기면 훨씬 더 당기기가 편하십니다. 여기 앞쪽이 타이트해지면 엉덩이가 뒤로 빠져요. 그래서 어르신들 이렇게 이런 자세로 이렇게 걸어 다니시잖아요. 근데 여기가 그러면 이제 보폭을 늘리고 싶어도 보폭을 못 늘리시거든요. 그러면은 벽을 잡고 이렇게 발목을 잡은 다음에 이렇게 뒤로 당기시면 되세요. 그냥 이렇게 잡으셔도 되고, 잡아서 얘랑 얘랑 같은 라인에 딱 놓으시는 거예요. 얘보다 앞으로 나가시면 안 되고 이렇게. 그래서 더 갈 수 있으면 더 당기시면 되고, 만약에 잡는 게 발등 잡을 수 있으면 발등을 잡으셔도 더 좋고요. 그래서 엉덩이 안 닿을 수 있게 등이 이렇게 꺾이지 않게. 걸을 때 여기가 늘어나면은 보폭이 훨씬 넓어지세요. 뒤에 햄스트링이 남았는데 되게 쉬워요. 아무 테이블이나 놓고 골반이 이렇게 돼 있으면 햄스트링이 안 늘어나요. 허리를 최대한 오리궁뎅이로 이렇게 빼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좌우로 이렇게 밀어주시면은 체중 이동을 이렇게 하시면은 뒤에 햄스트링이 많이 늘어나서 골반도 좌우로 많이 풀리게 돼요. 이렇게 흔들려야 되거든요. 근데 이제 어르신들은 가운데 골반이 안 흔들리다 보니까 이렇게 걸으세요. 대신 머리가 흔들리는 거예요. 이런 강화 운동을 하시고 구두나 이런 종류는 빼고 워킹화랑 운동화 중에서 워킹화를 고를 때는 발바닥이 따, 딱딱한 분들은 조금 높은 신발을 신으세요. 높고 약간 푹신한 신발을 권해드리고요. 그리고 발목이 불안정한 분들은 바닥이 푹신해버리면 발목이 더 불안하거든요. 바닥은 어느 정도 이제 잘 받쳐줄 수 있고 바깥쪽 outsole이 약간 딱딱한 것들을 추천을 해드리고요. 어, 워킹화 같은 경우는 부드러워야 되는데 이게 또 워킹화가 너무 부드러워지면 나중에 발이 너무 빨리 피곤해지거든요. 어느 정도의 반발력은 있어야 돼요. 걸을 때 많이 부드럽지만 그렇다고 너무 이게 바닥이 얇거나 탄성이 없는 것들은 권해드리지 않고요. 뒤꿈치부터 닿아서 이제 라인이 이렇게 가잖아요. 그래서 발끝으로 가는데 요거를 그냥 저절로 라인대로 걸을 수 있게 도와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는 그런 기능성 신발을 좀 추천해 드리고는 해요. 되게 복합적으로 오잖아요. 저희 족저근막염도 있으면서 발목이 잘 삔다 이런 분들도 많잖아요. 그런 분들은 발바닥도 푹신하게 해야 되는데 발바닥 푹신하게 하면은 이게 너무 불안정한 거예요, 발목이. 그거 두 가지를 다 잡기에는 신발의 한계성이 있으니까 발목 불안정성을 위한 딱딱한 신발을 골라주고 거기에다가 이제 인솔을 조금씩 추가를 해가지고 그걸 보완을 해주시는 방법으로 착용을 하시면 훨씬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내가 꼭 근육을 강화해야겠다 이런 생각보다는 내가 십 분 정도를 신경 써서 집중해서 걸어보고 그 다음날 이제 컨디션을 체크를 해보시는 거예요. 내가 좀 잠 아침에 일어날 때 일어나기 조금 힘들더라 그러면은 운동이 적당히 잘 되신 거예요. 조금 일어나기 힘들어야 돼요. 막 못 일어날 정도면은 너무 과하게 하신 거예요. 몸을 체크하면서 운동하시면 되게 좋으실 것 같고요. 그 어르신들이 제일 많이 다치는 게 이제 천천히 움직이시는 분들은 절대 안 다쳐요. 이렇게 급하신 분들 있잖아요. 이렇게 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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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발가락 부딪히거나 해가지고 다치시거든요. 그러니까 어르신들은 무조건 천천히 시간의 여유를 갖고 천천히 걸으시고, 걸으실 때는 보폭을 넓게 천천히 집중해서 걷는 거를 권해드리고 있습니다.